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십구 번 문제 해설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십구 번 문제 어법 강의, 어법 문제였는데 조금 어려웠죠. 예, 쉽지는 않았어요. 그리고 내용이 되게 좀 좋아요. 예, <laughs> 내용이 좋아서 어, 학교 시험에 나올 것 같아요. 뭐 주제라든지 빈칸 넣기 뭐 여러 가지 형태로 나올 것 같아요. 물론 또 어법으로도 나올 수 있겠죠. 그러니까 한 문장 한 문장 꼼꼼하게 보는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네, 하나하나 볼게요. 준비되셨죠? Despite abundant warnings that we shouldn't measure ourselves against others, most of us still do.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despite는 뭐뭐임에도 불구하고죠. Despite는 뭐뭐임에도 불구하고니까 얘는 일단은 전치사예요. 전치사니까 뒤에 명사가 나와야 되겠죠? 여기 이제 명사예요. Abundant는 뭐 많은, 풍부한 이런 뜻인데 그래서 우리말로 번역을 하면 많은 경고죠. 많은 경고. 많은 경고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랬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that은 어때요? 뒷문장을 보시니까 뭐 완벽한 문장이 나오니까 이럴 때 that은 동격의 that으로 보시면 되겠네요. 동격의 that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떤 수많은 경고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우리 자신을 measure 하면 안 된다. 이럴 때 measure는 측정하다 보다는 이제 평가하다. 우리가 우리 자신을 평가해서는 안 된다. Against others. 이럴 때 against는 뭐뭐와 견주어 이런 뜻이에요. 다른 사람들과 비교해서, 다른 사람들과 견주어 우리는 우리 자신을 평가하면 안 돼 라는 많은 경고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대부분은 우리 대부분은 여전히 그렇게 한다. 즉 여전히 우리는 measure ourselves against others 한다 그랬는데 같은 말이 반복되니까 요 measure 대신에 우리가 do를 쓴 거예요. 그래서 학교 시험에 do냐 are 둘 중에 하나 고르는 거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첫 번째 문장에서 여러분들 despite가 뭐뭐임에도 불구하고 though 쓰면 안 되는 거 아시죠? Although, though 안 돼요. 차라리 여러분들 in spite of는 가능하죠. 예, in spite of, in spite of는 가능해요. Despite 대신에. 자, 그리고 that이 동격의 that이라는 거 공부해 두시고 전치사 against의 의미, 그 다음에 do냐 are냐 대동사 문제 나올 수 있어요. 내용은 어, 남들하고 비교하지 마 이런 얘기 되게 많이 들었지만 우리 모두는 그렇게 비교할 수밖에 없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장 한번 읽어보시겠어요?
We are not only meaning-seeking creatures, but social ones as well, constantly making interpersonal comparisons to evaluate ourselves, improve our standing, and enhance our self-esteem 그랬습니다. 자, 두 번째 문장은 항상 일 번 문장의 연장선에 있겠죠. 우리는 meaning seeking, 이거 뜻 한번 적어볼까요? 의미를 추구하는 존재이다. 존재일 뿐만 아니라 또한 사회적 존재이다 했는데 여기서 ones는 여러분들 이렇게 하나 적어주세요. creatures를 대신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creatures가 이제 복수였기 때문에 얘도 one을 쓰지 않고 ones를 쓴 거예요. as well은 또한 이랬습니다. 자, 그럼 문장을 한번 보시면 여러분들 not only but also는 아시잖아요. 그래서 어떤 이야기를 했냐면 우리는 의미를 추구하는 존재래. 뿐만 아니라 사회적 존재래요. 첫 번째 문장과 좀 관련시켜 생각해 보면 우리는 배만 부르다고 행복한 게 아니야. 우리는 다른 사람과 비교하면서 내가 좀 더 의미 있는 삶을 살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의미를 추구하는 존재고 또 마찬가지로 어, 다른 사람과 함께 사는 사회적 존재다. 첫 번째 문장이 좀 근거를 제시하는 것 같아요. Constantly making. 자, 끊임없이, 그리고 끊임없이 뭐뭐 한다 그랬는데 여러분들 쉼표 다음에 making에 ing가 있잖아. 그러니까 요거 밑에 한번 적어봐, 이렇게. And we constantly make. 이거 적어. 어, 적었지? 적은 다음에 지워봐. 지우고 같으니까 지우고 ing 붙은 거. 어, 잠깐만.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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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nstantly make 이렇게 되지. 이렇게. 그래서 어, 요게 ing로 이렇게 바뀐 거지. 그지? 이해됐지? 그리고 우리는 끊임없이 뭘 한다? Make comparisons가 이제 비교하다인데 interpersonal이라는 뜻이가 뭐냐면 interpersonal이 사람과 사람 사이. 보통 우리가 동물하고 비교하지는 않잖아. 여러분들 뭐 동물하고 비교하지는 않죠. 우리. 음. 나는 왜 코끼리처럼 힘이 세지 않지? 라면서 막 예, 그럴 수도 있겠지만 사람과 사람 사이에 비교를 한다라는 거야. 나와 다른 사람 사이의 비교. Interpersonal, 사람과 사람 사이. 자, 그 다음에 to 부정사가 이렇게 있어. 뭘 하기 위해서? 우리 자신들을 평가하기 위해서. evaluate가 평가하다야. 그리고 때로는 우리의 위치, 내가 전교 몇 등이지? 이런 거 이제 어, 또 향상시키기 위해서. 그리고 어, 남들과 비교함으로써 내가 좀 더 나으면 이걸 자존감이라 그랬잖아. self-esteem을. 자존감을 Enhance가 뭐야? 강화시키기 위해서 이랬습니다. 강화시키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여기서 보시니까 요거 딱 보이죠? 뭐뭐 하기 위해서 evaluate, 어, 평가하기 위해서 improve, 향상시키기 위해서 enhance, 강화시키기 위해서. 요거 다 병렬 구조로 되어 있는 거야. 이렇게 표시해 주시고요. 자, 이 번 문장은 음, 우리가 왜 사람들과 비교하지? 거기에 대한 해답 같아, 그지? 그 이유가 뭐였니? 우리는 그냥 배만 부르는 게 아니, 배만 부르면 행복한 존재가 아니라, 배부른 돼지가 아니라 의미를 추구하는 존재고 사회적인 존재다. 그래서 사람들과 비교를 한대. 그 비교하는 이유가 세 가지야. 자신을 평가해 보고 싶고, evaluate ourselves. 우리의 위치를 한 단계 더 올리고 싶대. improve our standing. standing이 위치야. And enhance our self-esteem. 그리고 우리의 자존감을 강화시키기 위해서. 좋아. 자, 그런데 삼 번 문장에 보니까 뭐가 나왔냐면 그러나, 그러나가 나왔네. 그러나. 그러나가 나왔으니까 여러분들 이제 문장 삽입 나올 수 있겠죠. The problem with social comparison 그랬습니다. 사회적 비교와 더불어 발생하는 문제가 있겠죠. 문제 주어, is 동사, 바로 뭐이다. 어, that은 당연히 접속사가 되겠네. 그것이 종종 backfire가 된다. 우리 사실 backfire라는 단어는 여러분들, 자, backfire에 보니까 사전에 보니까 뭐라고 돼 있어? 맞불을 놓다, 이런 맞불 놓다. 이렇게 맞불을 놓다라는 뜻이 있고 그 다음에 역화를 일으키다, 역발하다 이런 뜻이 있는데 여기서는 그대로 의역을 하는 게 아니- 직역을 하는 게 아니라 여기 문장에서 backfire는 역효과를 낸다라는 이런 뜻이거든. 그래서 역효과를 낸다 이런 뜻이기 때문에 잘 봐. 요거 하나 적어봐. It often backfires를 다른 말로 하면 it is often counterproductive야. 그러니까 이게 역효과를 내는이라는 형용사고 얘는 맞불을 놓다라는 것이 비유적으로 예, 비유적인 의미로 쓰여서 역효과를 낸다. 이렇게 이제 해석이 되었어. 삼 번 문장은 당연히 뭐야? 우리가 사회적 비교의 문제점이 있다라는 거죠. 음. 자, 그 다음에 사 번 문장에 뭐가 나오겠니? 그러면 어떤 역효과가 있는지가 나올 거 아니야? 그래서 한번 보자. When comparing ourselves to someone who's doing better than we are, we often feel inadequate for not doing as well. 이랬습니다. 자, 당연히 얘들아, 이거는 뭐니? When we compare죠. 그죠? When we compare인데 분사 구문인데 접속사 when은 살려두고 주어를 빼고 ing를 붙인 거죠. 이해되죠? 우리 자신을 누군가와 비교할 때, 자, 이건 주격관계 대명사고 we are 우리보다 더 잘하고 있는 사람하고 비교를 할 때, 자, 해석 쭉 가보자. 우리는 종종 뭘 느끼게 돼? 야, 쟤들은 왜 이렇게 공부를 잘하지? 뭐 이렇게 하면 여러분들 뭘 느끼니? 어, 아니면 회사에서 아, 왜 김 대리는 저렇게 일을 잘해? 그러면 우리는 뭘 느끼니? 난 왜 이렇게 못났지? 하면서 inadequate하게 느낀다 이 말이야. 자, inadequate 뜻이 뭐다? 무능한, 무능한, 능력이 없는. 그래서 unqualified, incapable, 혹은 useless, 쓸모없는 뭐 이렇게 느낀다. 동의어 몇 개 적어봤어. 그지? 요것도 괜찮을 것 같아. incompetent. 다 한번 적어봐. 단어 공부한다 생각하고. 어, 여기서 as well은 어, 우리 처음에 나왔던 as well이 두 번 나왔잖아, 지금. 어디서 봤는데. 어, 그렇지. 여기 이 번 문장에 나와 있는 as well은 또한이야, 또한. 그런데 여기 있는 as well은 그만큼이라고 번역을 해야 돼. 그만큼. 요거 다르다. 네, 분명히 말했어. 달라. 다시 한번 정리해 볼까? 어, 우리 자신을 우리보다 더 잘하는 사람과 비교하잖아. 그러면 우리는 그만큼 잘하지 못하는 것에 대해서 예, 좀 무능함을 느낀다고 했는데, 자, 여기서 어법이 요 comparing도 중요하지만 이것도 중요한 것 같아. 왜냐하면 여기 봐봐, 얘들아. 비교급 than이 있잖아. 그럼 앞쪽에 봐봐. do is doing이라고 나와 있지. is doing 요거 보이니? 요거 is doing 보이지? 그럼 여기도 we are doing이야. 그지? 그 doing 생략되고 하니까 are니까 are하고 do 나올 수 있겠지. 여기 오늘 두 번째 나와서 대동사가 첫 번째 문장은 정답이 do였고 두 번째는 are였어. 앞에서 뭘 썼는지를 보면 돼. 여기는 평가하다라는 일반 동사니까 do로 받아주고 앞에서는 여기서는 이제 is를 적었으니까 are로 받아주고. 할만하죠? 자, 내용을 한번 보자. 자, 내용을 보면 다시 한번 삼 번 문장에서 뭐라고 했어? 사회적 비교는 좀 역효과가 있다 그랬고 그 첫 번째 사례로 뭘 들었니? 나보다 잘난 놈들하고 비교하면 내가 무능하다라는 거야, 느낌이. 그래서 이것은 자, 오 번 문장에 this 되게 중요하지. 글의 순서에서 비교했을 때 자신이 무능하다고 드는 느낌 있지. 이것은 자, lead to 뭐뭐로 이어진다는 거지. lead to 뭐뭐로 이어진다. What psychologists call malignant envy라고 했습니다. 자, 요 단어를 한번 좀 잘 볼게요. 여러분들 요 단어 미리 공부하고 갈게. 자, 얘들아, 요거 적어봐. malignant와 이제 benign 이렇게 적으세요. 예.
이렇게 적으세요. 적었습니까? 그래서 malignant는 악성이라는 뜻이고 benign은 양성이야. 어, 여러분들 단어 어원에서 공부했겠지만 mal이라는 접두사가 붙으면 나쁘다라는 뜻이고 그 다음에 bener라는 요 접두사가 붙잖아. 그러면 되게 좋다라는 단어거든. 음. bener가 붙으면 되게 어, 좋은 거야. 좋다. good 이런 뜻이야. 예. 옛날에 카페베네라는 커피숍, 카페베네, 아마 그것도 이제 좋다 뭐 이런 뜻으로 쓰인 것 같은데 요즘 그 망, 망했나 없던데. 음. 죄송합니다. 헛소리해서. 예, 그냥 가볼게요. 자, 이것은 이것은 leads to 뭐뭐로 이어진대. 심리학자들이 악성 질투라고 부르는 것으로 이어진대. 음, 악성 질투라고 부른대. 그런데 너희들 이거 봐봐. 왜 이거 what하고 that 중에 뭐 써야 돼? what 썼잖아. 왜 그래? 이 문장이 뭔가 빠져 있다라는 거지. 주어나 목적어. 한번 표시해봐. 얘가 주어야. 심리학자. 부르다가 call 동사야. 그 다음에 요게 이제 목적어가 아니고 요게 목적어 아니고 목적격 보어야. call은 뒤에 목적어 나오고 목적격 보어가 나온다. 그죠? You call me가 아니라 you call me 옥샘이잖아. 너는 나를 옥샘이라고 부른다. 여기 여기 목적어 없는 거야. 심리학자들이 악성 질투라고 부르는 것. 이해됐지? 목적어 없기 때문에 what 쓰는 거라고요. 충분히 됐을 거야. 그래서 심리학자들이 부르, 악성 질투라고 부르는 것으로 이어지는데 이렇게 되면 자, 여기 쉼표 있지. 쉼표 보이니? 요건 동격이야. 동격이니까 요걸 이제 즉 이렇게 하는 거야. 즉, 즉 바로 이 악성 질투라는 것이 바로 뭐냐? 이건 바로 욕망이라는 거야. 욕망 혹은 욕구라는 거야. 욕구. 자, 어떤 욕구냐? For someone. 요건 의미상의 주어라 그래. to부정사가 the desire 꾸며주는데 여기 의미상의 주어, 주어가 파고 들어간 거야. 파헤치고 들어간 거지. 어, 누군가가 불행과 마주치어, 마주쳤으면 좋겠다라는 욕구. 해석됐니? 예. 내가 잘 되는 게 아니라 남이 잘 안 됐으면 좋겠다라는 거야. 사실 좀 이런 거 있어. 이렇게 막 축구할 때 어, 우리가 월드컵 갔지만 일본이 좀 떨어졌으면 좋겠어. 어, 뭔 소리야? 자, 누군가가 <laughs> 불행과 마주쳤으면 좋겠다라는 욕구. 요건 이제 부연 설명한 거야. 인용해서 I wish she didn't have what she has. 나는 뭐뭐라면 좋겠어. 그녀가 지금 가지고 있는 걸 가지고 있지 않으면 좋겠어. 이건 I wish 가정법이니까 과거형 쓴 거야. 그죠? 예, 이렇게 한다 이 말이죠. 요거 이해됐죠? 여기까지는 어떤 이야기야? 어, 첫 번째 우리 그 사회적 비교의 문제점으로서 악성 질투를 이끌어내는 거래.
또한 그랬습니다. 또한. 자, 또한 그랬으니까 글의 순서에서 또 새로운 정보를 추가하니까 여기 글의 순서 잘 봐줘야 됩니다. 문장 순서 요거 잘 봐줘야 됩니다. Comparing ourselves with someone who is doing worse than we are risk scorn. 여기까지만 일단 할게. 음. 누군가와 우리 자신을 비교하는 것. 여기 동명사 주어라고 적어. 주어 동명사. 적어봐. 어. 동명사야. 어떤 누군가야? 이번엔 반대로 요거 이해되지? 음. 우리보다 더 worse, better가 아니라 더 못하는 사람. 이런 사람과 비교하는 것은 그랬는데, 자, 얘가 동사 자리야. 동사 자리. comparing은 삼 인칭 단수기 때문에 동사에 s를 붙여야 돼. risks라고 해야 되는 거야. risks. 여기 s 붙여야 되는 거야. 사실 이 문제 정답이 사 번이었잖아. 사 번이었는데 그래서 문제가 좀 까다로웠어. risk가 동사로 쓰이면 뭐뭐 할 위험에 빠지다 이렇게 되어 있어. 됐니? 적어봐. 뭐뭐 할 위험에 빠지다. 이건 이제 경멸이야. 경멸이야. 그래서 우리 자신을 어 자꾸 이제 우리보다 좀 못한 사람하고 비교하면서 막 이렇게 내 기분 좋고 이러잖아. 그러면 다른 사람을 좀 경멸하는 그런 위험에 빠져. 어, 자만해서. 이것도 마찬가지야. 즉 어떤 느낌이야? 요런 느낌을 가지게 된다는 거지. That others, 요거 that은 이제 동격의 that이야. 딱 봐도 동격이야. 동격의 that. 자, 동격의 that이고 천천히 해보자. Others are something undeserving of our beneficence. 여기까지만 해보자. 자, 그리고 여러분들 요거 하나 적어줘. Deserve of 명사, 뭐뭐를 받을 가치가 있다. 적고 있니? 적으면서 들어. 그러면 여러분들 요거 deserve 다음에 이제 여기 s를 여기 아니 전치사 of를 쓸 때가 있고 안 쓸 때가 있다고? 뭐 deserving of를 그러면 뭐니? 뭐뭐를 받을 만한 가치가 있는이 되겠지. 그런데 또 앞에 또 un 붙였으니까 뭐가 돼? 뭐뭐를 받을 만한 가치가 없는 그러면서 앞에 있는 요 꾸며준다고. 결론적으로 요거는 undeserving of는 뭐뭐를 받을 만한 가치가 없는 정도로 번역하면 되겠지. 그래서 어떤 느낌이냐면 다른 사람들은 우리의 호의를 받을 만한 가치가 없는 무언가다. 어. 여기서 말하는 우리의 호의라는 거는 내가 생각했을 때는 내가 저 사람들에게 관심을 가져다 주고 친절하게 대하는 그런 걸 받을 만한 가치가 없어. 왜? 그 사람들 무시하니까. 쟤들 나보다 못하니까. 예. 드라마에 보면 나오잖아. 돈 많은 막 그런 분들 막 이렇게, 그죠? 예. 다른 사람들은 우리의 호의를, beneficence를 받을 만한 가치가 없는 그러한 존재라는 느낌을 가지게 된다. 그게 바로 경멸이거든. scorn. 그래서 요것도 이제 한 가지 예를 들어 준 거야. Beneath my notice가 beneath가 뭐뭐 아래에 있다라니까 그녀는 내가 주목할 할 가치가 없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then again, 그렇지 않고라는 표현이 나왔어. 요거 한번 자세히 보자. Then again 한번 잘 보자. 얘들아, 근데 이거 되게 중요한 게 then again이라는 표현이 반면에, 한편, 그렇지 않고서는 이런 연결사거든. 시험에 나온 경우를 거의 못 봤어. 그래서 여러분들 일단은 이걸 on the other hand라고 적고 뜻도 적고 on the other hand라고 적어. 그래서 어 굉장히 매력적이야. 이 시험에 나올 것 같아, 왠지 이거. 예. 반면에라고 했어. 그 지금까지는 읽어보면 지금까지 읽어보면 그 남과 비교했을 때 생기는 단점들에 대해서 말했거든. 근데 이걸 한번 잘 봐봐. 우리 자신을 다른 사람과 비교하는 것은 또한 이끌어낼 수 있는데, 자, 요 단어 중요하지. 아까 공부했지. benign envy. 양성 질투라는 걸 또 이끌어낼 수도 있대. 그러면 양성 질투는 뭐냐? 또 longing이 뭐다? 열망이야, 열망. 어떤 열망이냐면 누군가가 이루어낸 업적을 재생산하겠다라는 열망. 여기 보면은 뭐라고 되어 있냐면 해석을 음, 재생산하려는 열망. 그럼 뭐냐면 재생산한다라는 말은 이런 뜻 같대. 나도 해야지. 나도 이거 해야지라는 열망이 열망으로 이끌어지는 거래. 뭐 하지 않고서, 그들 다른 사람들이 불행해져라라고 바라지 않고서. 그럼 얘들아, 이건 되게 좋은 거 아니니? 어, 쟤도 쟤가 되게 잘 됐어. 내 친구가 공부를 열심히 해서. 그래서 다음에 쟤도 잘하고 나도 잘하면 된다라는 거야. 그건 되게 좋은 거잖아. 경쟁을 부추기고 하는 거니까. 그러면서 I wish I had what she has라고 말해야지. 나도 그녀가 가진 걸 가지면 좋겠어. 그리고 그것은 그랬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그랬는데 요걸 사실 이제 and it으로 바꿀 수가 있는데 내 생각에는 요 it이라는 것이 뭘 의미하느냐? 여기서 문장 전체를 의미하기보다는 여기 양성 질투를 의미하는 게 좀 더 바람직해 보여. 알겠니? 그 양성 질투라는 것은 has been shown, 보여져 왔대. 수동태야. 현재 완료 수동태. 현 현재 완료 수동태로서 보여져 왔대. 이러이러한 몇 번의 몇 가지 환경에서, 몇 가지 환경, 주변 환경에서 이런 양성 질투가 보여졌는데, 자, 그 다음에 봐봐. 자, 뭐냐면 어 이건 환경이라고 번역해도 되고 상황이라고 번역해도 돼. 해석지 상황이니까 상황으로 고치자, 일단은. 자, 그리고 여기 보면은 얘들아, inspire 다음에 목적어 다음에 to가 나오거든. motivate도 목적어 다음에 to가 나와. 그래서 이거 두 개 다 써버린 거야.
영감을 주고 동기를 부여하다. 사실 뜻이 되게 비슷해. 영감을 주고 동기를 부여하다. 목적어 다음에 to가 나오지. 우리들로 하여금 우리의 노력을 증가시키도록 영감을 주고 동기부여를 한다. In spite of 뭐뭐임에도 불구하고, 뭐 최근의 실패에도 불구하고, 어 그죠? 이러한 상황에서 그랬어. 그렇죠? 예. 금방 택배가 택배가 와가지고 좀 그랬습니다. 자, 그래서 내용을 거의 다 봤거든. 봤는데 일단은 이 글의 소재는 남과 비교하는 거야. 주제는 어, 우리 자신을 다른 사람과 비교했을 때 어, 어떤 문제가 되고요. 그 다음에 요지를 한번 봐봐. 우리는 끊임없이 남과 비교를 하며 이는 악성 질투나 경멸로 이어질 수 있는 반면에 동기부여가 되는 양성 질투로도 이어질 수 있다라고 되어 있어. 그래서 나는 음, 사실 여기 괜찮은 것 같아. 요거 요거 되게 매력적이잖아. 학교 시험에 요대로 나올 것 같아. 요거 하나 적어줘. Pros and cons는 어, 장점, 단점, 뭐 찬반 이런 거잖아. 비교했을 때 좋은 점과 나쁜 점. 뭐 아니면은 뭐 양날의 검 뭐 이런 거 있잖아. 그런 단어들. 좋아요. 이렇게 이제 좀 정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너무 길었죠, 여러분들? 예. 수업 시간에 한 번 더 해요. 예, 수고하셨습니다.